자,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顿입니다. 顿이라고 하면 잠시 멈추다, 잠시 쉬다, 끼니 이런 의미가 있죠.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나는 하루에 적어도 두 끼는 먹어야 해. 我一天至少要吃两顿饭. 자, 我 나는요, 一天 하루에 至少 적어도 要 뭐 해야 한다, 뭐 해야 된다. 吃 먹어야 한대요. 몇 끼? 两顿饭. 자, 여기서 顿 사용됐죠? 여기서 顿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끼니를 세는 양사입니다. 밥이랑 같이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我一天至少要吃两顿饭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나는 하루에 적어도 두 끼는 먹어야 한다라는 표현 할 수 있습니다. 자, 연습해 보도록 하죠. 我一天至少要吃两顿饭. 시작. 我一天至少要吃两顿饭。我一天至少要吃两顿饭。시작. 我一天至少要吃两顿饭. 아, 좋습니다. 자, 다음. 너 뭐 때문에 그에게 한바탕 욕을 먹은 거야? 你因为什么事被他骂了一顿呢？你 너는요, 因为 나왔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什么事 무슨 일 때문에 被他骂了一顿呢? 자, 被 나왔죠? 被가 어떤 의미를 나타내요? 뭐에 의해 뭐함을 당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他 그에 의해서 骂了一顿呢? 자, 여기서 骂 나왔죠? 骂는 욕하다, 꾸짖다, 질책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에 의해서 질책당했다 해주시면 되겠죠? 一顿 한 차례. 자, 여기서 顿은요, 질책을 세워주는 양사입니다. 한바탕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되나요? 그래서 你因为什么事被他骂了一顿呢? 자, 너 뭐 때문에 그에게 한바탕 욕을 먹은 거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你因为什么事被他骂了一顿呢? 시작. 你因为什么事被他骂了一顿呢？你因为什么事被他骂了一顿呢？ 시작. 你因为什么事被他骂了一顿呢？ 좋습니다. 자, 첫 번째 顿은요, 양사였습니다. 양사였는데 끼니, 질책, 욕 같은 것들을 세워줍니다. 그래서 끼, 바탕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된다 라는 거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시고요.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 두 번째, 누가 컵을 깨가지고 카페가 잠시 조용해졌어. 有个人摔破杯子，咖啡厅顿时安静下来. 자, 有个人 어떤 사람이 있었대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데요? 摔破杯子，摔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깨뜨리다, 박살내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뭐를요? 杯子, 컵이죠. 컵을 깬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咖啡厅, 카페는요, 顿时顿时. 자, 지금 顿이 顿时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顿时 잠시, 문득 등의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카페는 잠시 安静下来,安静 조용하다, 下来 여기서 下来는 동적인 상태에서 정적인 상태로 넘어가는 그 방향성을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安静下来라고 해서 시끌벅적하던 카페가 컵이 깨지는 큰 소리와 함께 잠깐 이렇게 수그러드는 조용해지는 정적인 상태로 넘어가는 그런 방향성을 下来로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좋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有个人摔破杯子，咖啡厅顿时安静下来。 시작. 有个人摔破杯子，咖啡厅顿时安静下来。有个人摔破杯子，咖啡厅顿时安静下来。 시작. 有个人摔破杯子，咖啡厅顿时安静下来。 좋습니다. 다음, 그가 너에게 하는 말을 듣고 나는 잠시 말문이 막히더라. 听到他对你说的话，我顿时张口结舌。 자, 听到 들었대요. 뭐를 들었대요? 말을 들었는데 어떤 말이에요? 他对你说的 그가 너에 대해서 말하는 거, 너에게 말하는 거. 그가 너에게 말한 그 말을 듣고 我顿时张口结舌。顿时 여기서도 잠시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나는 잠시 张口结舌. 张口结舌라고 이야기를 하면 말문이 막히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입을 열었는데 혀는 이렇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요? 좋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听到他对你说的话，我顿时张口结舌。 시작. 听到他对你说的话，我顿时张口结舌。听到他对你说的话，我顿时张口结舌。 시작. 听到他对你说的话，我顿时张口结舌。 좋습니다. 자, 두 번째 顿은요, 顿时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잠시, 잠깐, 문득 등의 의미를 나타내주고요. 张口结舌 이런 말 가져가서 정리해 주시면 좋겠죠? 됐나요? 자, 정리하시고요. 세 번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영상이 계속 끊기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视频总是卡顿，怎么解决这个问题呢？ 자, 视频 영상이죠. 영상이 总是 항상 늘 卡顿. 자, 지금 여기서 卡顿 나왔습니다. 卡라고 하면 그 중간에 낑겨가지고 움직일 수 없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중간에 끼어가지고 못 움직이는 거. 됐나요? 자, 다음 顿이라고 하면 잠시 멈추다. 그래서 卡顿이라고 해서 뭔가 순조롭지 않게 자꾸 끊기고 막히고 하는 것을 卡顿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영상 보다가 중간에 뚝뚝뚝 끊겨요. 그럼 우리 뭐라 해요? 렉 걸린다. 혹은 버퍼링이 자꾸 걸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걸린다, 끊긴다, 막힌다 이런 의미를 卡顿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되나요? 뭔가 순조롭게 이어지지 않는 거, 제 기능을 못해서 순조롭게 이어지지 않는 그것을 卡顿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视频总是卡顿. 자, 영상이 계속 끊겨요. 怎么解决这个问题呢? 어떻게 해결해요? 这个问题 이 문제를. 됐나요? 연습해 보도록 하죠. 视频总是卡顿，怎么解决这个问题呢？ 시작. 视频总是卡顿，怎么解决这个问题呢？视频总是卡顿，怎么解决这个问题呢？ 시작. 视频总是卡顿，怎么解决这个问题呢？ 좋습니다. 자, 다음. 잠시만, 나 옷 지퍼가 걸렸어. 等一下，我的衣服拉锁卡顿了。 자, 等一下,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我的衣服, 나의 옷, 拉锁,拉锁, 拉가 당기다라는 의미가 있죠. 锁가 잠그다라는 의미가 있고, 당겨서 잠그는 거, 지퍼. 되나요? 요거 있죠. 그렇죠? 我的衣服拉锁, 내 옷 지퍼가 卡顿了. 지퍼가 제 기능을 못하고 어디에 낑겨가지고 못 움직여요. 여기서는 끼다, 걸리다 등의 의미를 나타내줍니다. 되나요? 중간에 낑겨가지고 잠시 멈추는 걸 이야기를 해요. 좀 다시 이야기를 할게요. 卡顿이라고 하면은 중간에 걸려가지고 제 기능을 못하는 거. 우리말로 걸리다, 끊기다, 막히다. 이 정도로 우리가 의미를 받아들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연습해 보도록 하죠. 等一下，我的衣服拉锁卡顿了。 시작. 等一下，我的衣服拉锁卡顿了。等一下，我的衣服拉锁卡顿了。 시작. 等一下，我的衣服拉锁卡顿了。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또는요, 卡顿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卡顿이라고 해서 중간에 낑겨가지고 제 기능을 못하는 걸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말로 끊긴다, 막힌다, 걸린다 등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卡顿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卡顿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실제로 卡顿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해요. 사람들이 입으로 卡顿이라고 많이 하는데 중국인들도 이거 헷갈려 합니다. 卡顿인지 卡顿인지 이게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卡顿으로 하세요.
卡顿으로 연습하세요. 옛날 卡顿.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단 卡顿이라고 연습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거는. 옛날 근데 들리기로 가돈이라고 들릴 수도 있다. 내가 말하는 건 卡顿인데 다른 사람들은 가돈이라고 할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두 개 다 알아놓으시는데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는 卡顿으로 연습해 놓으세요. 선생님 저 가돈이 더 입에 잘 받는데 이거 가돈이라 하면 안 돼요? 卡顿으로 하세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세 번째 卡顿 함께 정리해봤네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로 돌아가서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는 하루에 적어도 두 끼는 먹어야 해. 我一天至少要吃两顿饭. 너 뭐 때문에 그에게 한바탕 욕을 먹은 거야? 你因为什么事被他骂了一顿呢? 자, 첫 번째 顿은요, 양사였습니다. 끼니와 욕, 질책 이런 것들을 세워줬습니다. 해석은 끼 그리고 바탕 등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정리해서 가지고 주시면 좋겠네요. 다음 두 번째, 누가 컵을 깨서 카페가 잠시 조용해졌어. 有个人摔破杯子，咖啡厅顿时安静下来. 그가 너에게 하는 말을 듣고 나는 잠시 말문이 막히더라. 听到他对你说的话，我顿时张口结舌. 자, 두 번째 顿은요, 顿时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顿时이라고 해서 잠시 문득의 의미를 나타내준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세 번째, 영상이 계속 끊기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视频总是卡顿，怎么解决这个问题呢? 잠시만, 나 옷 지퍼가 걸렸어. 等一下，我的衣服拉锁卡顿了. 자, 세 번째 顿은요, 卡顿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막히다, 끊기다, 걸리다 등의 의미를 나타낸다 라는 거 함께 정리를 했고요. 이 卡顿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중국인들이 卡顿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다. 실은 卡顿이 정말 많아요. 그래도 우리가 말할 때는 卡顿이라고 이야기를 하자라는 거. 卡顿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卡顿이라고 하는 겁니다. 됐나요? 아, 좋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